방마다 다 도청기가 있어요. 아, 거기 무슨 사생활이 어디 있나요, 북조선에. 김정일한테 올라가요. 이렇게 해서 고발되면 죽는 건 물론이고 북한 사람들이라고 무슨 모조리 돼서
북한에 대해서 감시체제, 고려호텔도 도청을 다 당한다 뭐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민간한테도 감시를 당한다 뭐 이런 얘기 들어봤는데 그게 사실인지.
뭐가요? 민간인들 집에까지 도청기를 설치하는 일은 특별하게 없고요.
네.
뭐 중앙당 간부들, 그러니까 여기 우리 남한으로 말하면 장차관들, 그 사람들만 사는 아파트가 있어요.
응.
그런 집들은 방마다 다 도청기가 있어요.
도청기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위치?
모르죠, 그거는.
아, 그냥 있다는 소문만 있는 거예요?
예, 아니. 있다는 소문인 게 아니고 있단 말이에요. 혹시 뭐 어디 있는 거 안다고 해도 그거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뗄 수 없잖아요.
떼면 안 돼요. 그거는 큰일 나고.
아, 처음에 그럼 아파트 설계할 때 도청 장치가 있게끔 설계.
그걸 왜 그렇게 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럼 사생활이 모든 게 다.
아, 거기 무슨 사생활이 어디 있나요, 북조선에. <laughs>
그럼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감시를 더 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2400만이잖아요, 북한이.
네.
그걸 다 감시할 수는 없잖아요.
예.
간부도를 감시하면 그놈들이 살기 위해서 인민들 이렇게 뭐 이런 식이에요.
야, 무섭네.
고려호텔이나 뭐 양각도 호텔은 있겠죠, 당연히. 외국인들도 오고 하니까.
예, 그게 모든 게 사생활이 다 노출되고.
아유, 뭐,
처음 만들었을 때도 그렇게 되는 거네요. 또 얘기 드릴 것도 당 떨어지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드시고.
그럼.
네.
이게 뭐야, 근데?
이게 협찬 아니지?
꿀이야?
아, 협찬은 아닌데 <laughs> 참용돌 형님인데, 아이 무슨 뒷광고에 면역력에도 좋고 뭐 기관지에 엄청 좋아요.
<laughs> 그거 잘못하면 협찬인 줄 뒷광고인 줄 알아. <laughs>
참융돌.
참 융뚫이라.
어? 네.
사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구테타가 일어나지 않은 걸 수도 있겠네.
도청국이라고 있어요. 그놈들이 그거란 말이에요. 한 달이면 한 달, 뭐 이렇게 해서 중앙당 간부들이 부장, 부부장, 그게 장차관이라는 소리예요. 집에서 그러니까 말 안 하죠. 그거는 무조건 타자 쳐가지고 김정일한테 올라가요. 이렇게 해서 그거 다 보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무섭네 이게.
네, 북한 이게 또 엄청 도청이랑 이거 엄청 세계적으로 좀 알아주잖아요.
응.
네.
기카국 인민들은 보위부가 근데 일일이 도청하는 건 아니고 보위부 끄나불들이 있어요.
감시.
그거 뭐라 하냐, 우리 한국말로.
뿌락지.
아, 뿌락지. 그렇지. 뿌락지.
뿌락지.
뿌로찐지, 뿌락찐지. 보위부 뿌락지 있고, 그러니까 우리 남한을 말하는 국정원, 아니다. 국정원도 아니지. 아무튼, 국정원이 보위부 역할도 하니까 국정원 뿌락지 있고 경찰 뿌락지 있고 이런 거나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서로 이중 삼중으로 이렇게 감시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구테타가 아니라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게 이런 감시체제 때문에?
일어날 수가 없죠. 그렇죠. 그 입 밖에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구테타나 뭐 데모를 하려면 일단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 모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모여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믿지 못하게끔 이렇게 공포를 조성해 놓고 해놨기 때문에 그게 이제는 한두 해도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내 친구도 못 믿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못 믿는 정도가 아니라, 자, 형님이 보세요. 만약 우리 친구란 말이에요. 근데 야, 우리 이거 뭐 좀 잘못된 거 아니야? 구테타 한번 해볼까? 말을 했어요. 근데 말한 사람은 만약 고발되면 죽는 건 물론이고 들은 사람이 그걸 고발 안 해도 똑같이 죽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다음에 그렇죠.
그게 아예 금지네요.
그리고 스파이도 또 어느 누군지도 모르고 그렇잖아. 보위부 스파이라고 여기다 써붙이고 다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절대 그 티 안 나게 한단 말이고, 새끼들이.
사실 남한이랑 지금 정서가 완전 다르니까.
북한 사람들이라고 무슨 모조리 돼서 뭐 폭동을 못 하겠어요? 그 사람들이 남한하고 똑같은 체제였다면 아마 딱 30배로 더 빡세게 데모하고 폭동했을 거예요.
예.
근데 못 하잖아요. 몇 번 암살 시도는 있었어요. 김일성이 때, 김일성이가 그 동유럽 순방 갔다 올 때, 그때 그 무력부장이 김창봉인가? 허봉학인가? 그때인데 아무튼 김일성이 올 때 그 비행장 내리면 죽이려고 저격수들 배치. 그러니까 북한은 만약에 한다고 하면 그렇게 장성들이 하는 장성들도 다 그렇게 기죽어 있는 데다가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지금 김정은인데 호위국 친위대 병력하고 그다음에 호위하는 그 체계가 장난 아니에요. 누구도 그게 안 돼요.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호위국은 또 호위국 그것도 또 위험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게 유지를 하는구나.
야네가 또 반란 일으킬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견제하는 세력이 또 있고 보위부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거를 깰 방침이 뭔가를 연구하는 사람이 좀 있어야 되겠네.
북한은 왜 이상하게 정보 수집하는 기관이 연락부, 중앙당 뭐 그게 따로 있고, 그렇죠.
예. 연락 보면 우리나라 국정원을 얘기한 거죠?
그다음에 보위부는 방첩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첩 및 국내에 불순이색 분자라기는데 이렇게 불만 이런 사람, 그러니까 따로 갈라져 있는 건데 우리 남한이랑 보면 국정원이 그거 다 총괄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거를.
많이 하죠.
해외 정보 수집 뭐 그다음에 국내 안에 뭐 방첩도 다 국정원이 하잖아요. 그 외 기무사는 군대 그거고 방첩대나 이건 국정원이 총괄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북한은 다 한 개 단위나 예를 들어 부서가 크게 이렇게 힘을 가지지 못하게 서로 이렇게 갈라놓고 잘게 쪼개놓고 서로 견제하고 감시하게 이렇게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네.
하루 종일 앉아서 그새 그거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꼼짝 못하고 그것만 연구한단 말이에요. 안 돼요. 북한 사람들이 모조리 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
마지막으로 유공자의 대우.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그 세계의 순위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근데 북한은 다른 것도 다 떨어져. 근데 유공자 대우도 떨어지나요?
남한하고 1대1 비교하면 그건 비교가 안 되잖아요. 거기는 사람들 굶어 죽는 데고.
네.
네.
근데 상대적으로 거기서를 보면 남한보다 오히려 잘해준다고 봐야 돼요. 예.
오.
유공자도 부류가 많아요. 일단 항일 빨치산 그거는 뭐 아예 원로고 그거는 백두산 줄기라 그래요.
낙동강.
그다음에 대남 남파 부대 됐다가 죽은 사람들, 그다음에 남조선 혁명하다 죽은 사람들, 뭐 공작원, 그다음에 침투 작전조원,
가족들. 네.
아, 그게 두 번째로.
그걸 지리산 줄기라 그래요. 그건 또. 그다음 빨치산 자녀들도 있잖아요.
아,
옛날에 그 이현상이랑 그 지리산 빨치산 있잖아요.
아, 예.
그거는 또 지리산 줄기라 그래요.
예.
그게 두 번째고, 백두산 줄기 그거는 1등이고, 그다음에 지리산 줄기, 그다음에 영웅 칭호 받은 거. 우리 남한에 영웅 칭호라는 게 없죠. 최고의 훈장 있잖아요.
무공훈장.
있나요? 그런 게? 있긴 있을 거예요.
네, 그냥 이게.
근데 이름이 달라가지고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높죠. 그거에 따라서.
남한에서는 유공자 대우를 높게 받아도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맞아요.
특별하게 유공자로 해가지고 조금 변화가 있거나 조금 도움은 받는데 그게 뭐 인생 우리
뭐 없어요, 그런 거. 예. 네.
그냥 뭐 한 달에 뭐 뭐야 뭐 생계비인가 보조금인가 뭐 그거 몇십만 원 주겠대요.
예. 우리나라 몇 가지가 있는데
<laughs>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까 전에 두 번째 뭐 지리산은 근데 <laughs> 원래 한국 그건데.
예. 그러니까 지리산에서 투쟁했기 때문에 빨치산들이랑
그
아.
그거를 그러니까 예?
6.25 참전용사 같은 경우는 낙동강주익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건 영해군인 그다음에 뭐 전쟁 노병 그 사람들도 또 그렇고 어쨌든 첫째는 백두산, 둘째는 지리산 전쟁 노병.
상해 유공자는
음.
그거 영해군인이라 그래요.
다쳐.
예. 그것도 비슷할 거예요. 그거는 전쟁 노병이나 뭐 영해군인.
우리나라는 그 네 번째 있잖아요.
네.
저거 좀 쳐주고요. 두 번째 있잖아요. 형님 나온 부대 그거 옛날에 대우 하나도 안 해줬잖아요. 맞죠? 기억나시죠?
아, 나도 들었어요, 그거.
예. 네, 아예 안 해줬어요. 근데 지금은 예.
인정만 받고 실질적으로는 크게 큰 혜택은 크게는 없어.
음. 반대네요. 거기는 엄청나게 두 번째까지 올라가면서 맞지? 이제 대우를 받는데 여기는 완전히 그냥 사회 낙오자 막 이렇게.
그러네요. 아, 여기는 그저 가만히 있으면 챙겨서 주는 놈이 없어요. 그냥 찢어야 돼요, 계속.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우는 아이 똑 하나 더 준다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자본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거는 자기 자본.
아, 알아서 챙겨 먹어라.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되는 거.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챙겨라.
그렇죠.
네.
그때 데몬제 했다 그랬더니 뭐 가스통 놓고, 예, 이거 들었어요, 그거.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대한민국 특전사 그리고 북한 특수부대 두 분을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 제가 약간 중재 역할을 해봤어요.
네,
이쪽에서도 많이 좀 새로운 정보도 좀 들었고 이쪽에서 정보 들었는데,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백전 백승.
백전백승.
예, 북한에 대해서도 좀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 부평 MMA 멀티짐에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위너스 MMA 멀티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바로!